여러분, 드디어 2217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야튜브 이부장입니다. 오늘은 되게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셨던 2217 제품에 대해서 클래식 600 요거 제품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클래식 모델 중에 2260을 제외하고서 제일 큰 모델이고요. 와트수는 20W예요. 20W 제품이고 유일하게 2213이나 2215하고 다르게 입출수 호스 규격이 다른 제품이거든요. 일단 제품을 한번 개봉을 해서 내용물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하나씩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을 확인을 해볼게요. 먼저 제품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요. 설명서하고 제품 보증서가 같은 봉투에 동봉이 돼 있어요. 네, 제품 보증서고 제품 설명서가 있고요. 설명서 앞쪽에 보시면 부품에 대한 안내가 돼 있으니까요. 번호랑 요거 참고해서 나중에 교환하시거나 이래야 되는 부품이 생겼을 때 참고해서 주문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입출수 호스 규격이 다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입출수 호스가 대략 1.5m 정도, 1m 정도 되겠네요. 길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12, 16mm, 이건 16에 22mm 호스가 각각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입수 파이프는 입수 쪽이 16에 22mm라서 16에 22mm짜리 입수 파이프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출수 쪽은 12, 16mm이기 때문에 12, 16mm 출수 파이프가 들어가 있고, 부착 고무를 고정시키는 클립, 그리고 입수 strainer, 그리고 요 레인 바 마개가 한 봉투에 들어가 있어요. 레인 바도 12에 16mm고요. 그리고 더블 탭도 두 가지 사이즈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16에 22mm, 이거는 12, 16mm. 입출수 호스 규격이 다르기 때문에. 여과통 안에는 맨 바닥 쪽에 들어가는 lattice가 하나 있고, 파란색 여과 스펀지가 총 6장, 그리고 신스 여과 솜이 하나, 그리고 흡착 패드, 활성탄 흡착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올려주는 lattice가 하나가 더 있고요.
헤드는 1315랑 똑같이 생겼어요. 이 지름이 달라요. 1315하고. <clears throat> 바닥 쪽에 보시면 1호하고 임펠라 샤프트 분해하는 방식은 똑같아요. 빼시고 이게 임펠라 날개가 6개예요. 그리고 세라믹으로 된 샤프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 임펠라 샤프트 위치를 알아두시는 거는 상당히 중요해요. 임펠라 샤프트는 소모품이라서 나중에 교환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임펠라 샤프트 양쪽 끝으로 고무 부싱이 들어가는데, 부싱 고무가 한쪽은 여기 박혀 있는 경우가 있고 딸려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부싱 고무가 없으면 샤프트가 요동을 치기 때문에 이 헤드 안쪽에 임펠라 챔버 안쪽에도 부싱이 하나 있고 요 커버 쪽에도 부싱이 있으니까 요거는 잃어버리시면 안 되고, 잃어버리시면 이 부싱 고무만 따로 판매를 하지는 않기 때문에 샤프트를 통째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잃어버리지 마시고 샤프트 교환을 하시더라도 굳이 이 부싱 고무를 같이 교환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을 때는 보관을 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쓰시면 되세요. 이렇게 제품 구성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임펠라 샤프트를 다시 결합을 하실 때는 샤프트를 부싱 고무 안쪽에 꽂아 주시고, 그 다음에 임펠라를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커버를 먼저 끼워 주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요 프로펠러 같이 생긴 요거를 딱 소리 나게 이렇게 흔들리면은 이것도 소음을 유발하거나 이러기 때문에 딱 소리 나게 단단히 결합을 시켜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제품 구성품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제품 구성품이 제대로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꼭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드디어 들들이십니다. 결국은 에하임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